안녕하세요. 지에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 진봉면 고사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진봉면 소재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곳으로 토지 북쪽으로 새만금 고속도로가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천이백 평 정도의 면적을 갖추고 있으며 벼농사 짓기 좋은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칠천삼백팔십구 제곱미터 이천이백삼십오 평 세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북쪽으로 이천이십사 년 목표로 새만금 고속도로가 공사가 진행 중이며 남쪽으로는 조그만한 마을이 있는 곳입니다. 마을을 지나 위치해 있는 토지로 접근성이 좋으며 농사짓기 좋은 곳입니다. 차량 오 분 거리에 진봉면 소재지가 위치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을 안쪽에 위치한 토지로 마을 지나면 바로 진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주변이 확 트여 있으며 채광이 좋아 농사짓기 좋은 곳입니다. 송전탑은 없으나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 및 농기계 진입이 쉬운 편이고 주변에 새만금 개발 계획이 있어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지역이라 지가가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마을 안쪽으로 붙어있는 사백이십팔 평 그 부분은 생산관리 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이 아니라 주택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귀농귀촌을 생각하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김제시 진봉면 고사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십육만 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칠천삼백팔십구 제곱미터, 약 이천이백삼십오 평 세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지속도상 도로 전면은 세로 앞면이며 지역 높이는 평지, 지형 형상은 세로장 방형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